이사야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오늘은 이제 그 성육신이 주는 교훈에 대해서 은혜를 나눌까요? 그 파푸아 뉴기니에서 오랫동안 그 원주민 선교를 하던 돈 리처드슨이라는 사람이 쓴, 그 선교사님이 쓴 어, The Peace Child, 어, 평화의 자녀라는 그런 책을 보면은 어, 파푸아, 어, 파푸아 그 뉴기니에는 몇 세대에 걸쳐 가지고 피의 전쟁을 아주 벌였던 그 두 종족이 있었어요. 그들은 끊임없이 싸우고 서로 죽이고 아주 처절한 혈투를 마다하지 않았다. 아, 그러다가 마침내 그들은 이제 전쟁을 멈추지 않으면 어, 양, 어, 부족이 다 죽겠다라는 그런 어떤 사실을 깨닫고 전쟁을 그치기를 원했어요. 어, 그런데 마땅한 방법이 없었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 이 양 그 부족 간의 전쟁을 어, 끝낼 수 있나, 이제 그런 어, 이제 궁리를 하던 거대 끝에 그러다가 그 두 종족의 추장이 자기 한 자녀들을 서로에게 이제 양자로 주었어요. 그러니까 이쪽 A라는 부족의 아들을 이쪽으로 보내고 또 B라는 부족의 자, 자녀를 이쪽 A라는 쪽으로 보내고, 이제 그 자녀를 갖다가 뭐라고 불렀냐 그러면 The Peace Child라고 해서 평화의 자녀다. 그 평화의 자녀가 살아있는 한 두 종족은 서로 전쟁을 하지 않기로 그렇게 굳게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평화롭게 살 수 있었다. 그런 거죠. 그 리처드슨 그 선교사님은 그 모습 속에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완벽한 모습을 발견하고 그 얘기를 들려주면서 원주민 선교에 힘을 썼다. 이제 그런 거죠. 여러분, 만약에 성육신이 없었다면 하나님 아들 되신 그분이 높고 높은 그 영광의 보좌에서 낮고 천한 어, 짐승의 우릿간, 어, 먹이통에서 나지 않으셨다 그러면 하나님과 인간의 그 높은 벽을 누가 깰 수 있었겠느냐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의 그 엄청난 차이를 극복하고 누가 다리를 놓을 수 있었겠는가. 그 주님의 성육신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본문 그 바로 어, 본문을 보면은 이제 고통이 사라지고 뭐 흑암의 빛이 비치고 땅이 영화롭게 되고 흑암 중에 거하던 백성들에게 빛이 비추고 그들의 즐거움이 넘치고 멍에와 채찍이 사라지고 싸움과 혼돈이 사라지는 장면을 어, 묘사하고 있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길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본문 육 절 칠 절에 나와 있는데, 자, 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어, 육 절, 육 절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런 말씀이 나와요. 여기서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그 아기가 누구예요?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님 구세주. 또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는데 그 아들이 누굽니까? 그분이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 구세주.
아기왕 예수가 되는 것이죠. 자, 그분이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어떤 일들이 있는데 그분의 이름을 갖다가 뭐라 했습니까? 기묘자라. 원더풀, 원더풀. 이 기묘자란 말 잘 안 쓰는데 어, 기묘막측하다 뭐 그런 말도 있습니다만은 어, 기묘자라, 원더풀, 매우 놀라우신 분이라는 거예요. 왜 놀라운 분입니까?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낮고 천한 이 땅에서 사람의 모양으로 나신 이 놀라운 일들을 그분을 기묘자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또 거친 파도를 잔잔케 하고 물 위를 걸으셨잖아요. 그분이 놀라운 분이라는 거예요. 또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이를 통해서 수천 명을 먹이고 열두 강주리 남겼다. 어우, 매우 원더풀, 매우 놀라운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묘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기 모사라는 말을 하는데 어, 정치적인 그런 어떤 사건들 보면 모사꾼들이 있거든요. 뭐 조선시대는 한명회 같은 그런 친구들이죠. 이제 모사, 모사라는 말이 이게 나쁜 말이 아니에요. 모사라는 말이 카운셀러. 우리 정규기 사모님, 우리 한수홍 원사님 같은 분들을 뭐라냐, 카운셀러라 그러잖아요. 그죠? 마음이 상한 자들, 또 몸이라든지 마음이 힘들고 고통스러운 사람들을 만져주는 사람들, 또 그들을 힐링하는 사람을 갖다 뭐라냐, 어, 카운셀러라 그랬잖아요. 이게 기묘, 어, 기묘라고 어, 이제, 에, 이제 그 모사라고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이라, 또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다. 이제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한 아기 되신 예수 그리스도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되신 예수님이다. 결국은 예수님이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심으로써 빛과 평화가 우리 가운데 주어졌다라는 거죠. 이 구절을 보면 주님의 성육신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알 수가 없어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성육신의 중요성을 깨닫는 것에 끝나지 말고 주님처럼 우리도 성육신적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셨던 것을 갖다가 성, 어, 성육신, incarnation 그래요. 육신으로 우리 가운데 만들어지셨다. 그러면 우리들도 그 모습을 본받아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성육신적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다. 그러면 성육신적 삶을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로는 순종하는 삶. 따라합시다. 순종하는 삶. 여러분, 주님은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이 땅에 오셨잖아요. 주님뿐만 아니라 마리아와 요셉도 순종을 통하여 큰 역할을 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잖아요. 마리아는요, 처녀예요. 어, 처녀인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시기를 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어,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하는 말씀을 들어보세요. 주의 계집종이 말씀만 하옵소서. 내게 그 뜻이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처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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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한 사람이 안 한 사람, 안 한 사람이지. 아빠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남편이 있어요, 없어요? 어, 없죠. 없는데 어, 이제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죠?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 뜻이 나에게 이루어지이다. 이거 고백하기 참 어려운 일 아닙니까? 그런데 마리아는 그 순종을 했다라는 것이고, 저런 요셉은 말이죠. 정혼한 아내가 잉태한 것을 알고 처음에는 고민했지만 데려와서 아내를 삼으라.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내를 삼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약혼했는데 만약 예를 들어서 약혼보다 조금 더 이렇게 더 다가선 것이 정혼이라는 건데, 그보다 기회가 되면 한번 말씀을 나누고, 약혼한 어 이제 그 여인이 어 얘기를 했어요. 어, 데려다가 아내 삼으라 그러면 삼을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요즘 세대에 없습니다. <laughs> 근데 요셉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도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을 하고, 마리아도 순종을 하고, 또 누구도 순종하니까 요셉도 순종을 했어요. 성육신은 순종의 열매였다. 그런 거죠. 여러분, 아름다운 작품은요, 아름다운 순종의 결과죠. 교회에서 생기는 아름다운 열매들은 다 순종의 결과로 만들어지는 것 아닙니까? 때로 순종하는 사람들을 보면 마치 줏대 없는 사람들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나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감동을 받아요. 아유, 저렇게 형편과 처지에 맞지 않지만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려고 하는구나. 그 순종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같이 은혜를 받을 뿐만 아니라 순종 그 자체가 큰 능력을 주면서 은혜의 문, 축복의 문, 영광의 문이 활짝 열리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교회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가 순종이라는 거예요. 교회생활에서 자기 방식만 지나치게 고집하면 부딪힘이 많고 갈등이 생기고 당연히 다툼이 있고 전쟁이 있지 않겠어요? 반대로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면 사랑과 평화가 있는 것이고, 그런 사랑과 평화는 가정의 소중한 축복의 열매이기도 하고 교회의 가장 축복, 소중한 축복의 열매가 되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성패는 순종의 원리를 아는 인격이냐 아니냐에 상당히 좌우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 자, 두 번째로는 우리가 헌신하는 삶, 따라합시다. 헌신하는 삶. 자, 성육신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는 것은 헌신하는 것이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육신이라는 옷을 입은 것은 엄청난 헌신 아니겠습니까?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낮고 천한 어, 짐승의 우리간 먹이통에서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것이 뭐 어, 이제 그 뭐 양을 양이 먹던 먹이통인지 또 말이 먹던 먹이통인지는 잘 모르지만 그저 로마 군인들이 그 이제 그 우리깔에다가 말을 넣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자꾸 마구간이라 그래요. 아, 그런데 하여튼 어, 하나님 당신께서 친히 그 짐승의 우리깔에 냄새나고 칙칙하고 그죠? 풀섭이 있고 막 이제 그런데 <laughs> 태어나셨다는 거, 막 양들이 막 음메 음메하고. 아, 양들은 음메 음메 안 하는 거야? 양은 냥냥 그러나? 하여튼 소는 음메 음메하고 막 그런데 참 찬양을 받으시고 아주 그냥 고관 대작이 임할 때 우리 조선시대 같으면 어, 가, 아주 값비싼 아주 화려한 가마라도 타고 오셔야 할 텐데, 아, 그렇지 않고 그쪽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큰 헌신이냐, 얼마나 큰 섬김이냐.
하나님은 말로만 사랑하지 않고 직접 몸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믿음 생활에서도 그런 구체적인 헌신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이게 믿음 생활이 아는 것에서 끝나지 말고 뭐라고요? 말로서만 끝나서는 안 되겠다. 예수님의 그 탄생하실 때 여러분 그 동방박사의 자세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태어날 장소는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더 잘 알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 주님께 달려간 사람은 동방박사들 뿐이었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이라크에서 지금 이스라엘 땅까지 이제 달려간 거죠. 여러분, 어, 이것이요. 믿음은, 믿음이라는 것은 믿는다는 생각에서 끝나거나 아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헌신까지 나가야 믿음이 주는 구체적인 은총의 맛을, 축복의 맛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 그런 거죠. 우리가 이제 그 성탄추리 그 뭐 얘기는 많이 들어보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서 이제 성탄추리가 이렇게 생겼을까? 이제 그런 건데, 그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어 이제 밤중에 이렇게 숲속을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었었는데, 그날은 마침 크리스마스 이브였어요. 그래서 루터는 평소 어둡던 그 숲이 전등을 켜놓은 것처럼 아주 빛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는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이렇게 쳐다보았고 소복하게 눈이 쌓인 그 전나무 숲 사이로 그 영롱한 달빛이 쏟아지고 있었다 그랬죠. 그리고 어둡던 숲에 빛의 향연이 막 벌어지고 있었죠. 그는 여기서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아, 인간도 저 전나무와 같다. 한 개인은 초라할 존재일 뿐이다. 그러나 예수님의 빛을 받으면 아름다운 삶을, 거룩한 삶을, 영광의 삶을, 빛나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을 이제 영감을 얻었어요. 그러니까 루터가 이 가르침을 사람들에게 설명하려고 전나무 하나를 꺾어가지고 집으로 가져갔죠. 그리고 나무의 눈 모양의 어떤 솜과 빛을 발하는 꼬마 전구와 이제 촛불을 장식을 했어요. 이것이 바로 크리스마스 트리의 기원이죠. 인간은 지극히 나약한 존재죠. 그러나 한 사람의 인생에 예수의 빛이 스며들면 아주 보석처럼 빛나고 영롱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영혼의 부위에 찾아오셔서 나는 이미 빛나고 아주 영롱한 값진 보석과 같은 존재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빛나고 영롱한 보석과 같은 이 존재를 이제 동방박사 아 이제 세 분처럼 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우리가 드릴 수 있고, 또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과 천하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구해 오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들도 뭔가 이 빛나고 영롱하고, 영롱하고 아주 값비싼 존재인 나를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시 있잖아요. 이제 어, 목자들과 같으면 나는 양을 한 마리 그분에게 드릴 수 있었겠다. 이제 그런 거고, 내가 동방 박사라면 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그분에게 드릴 수 있었겠다. 그러나 나는 지금 내 자신을 드릴 것밖에 없다. 뭐 이제 그런 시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빛나고 또 영롱한 값진 나의 존재를 어 이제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따라합시다. 사랑하는 삶.
이제 하나님의 그 광대하심은 우리의 그 상상을 초월하는데요. 하나님은 전 우주의 크기로도 그 하나님을 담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분은 얼마나 작은지 우리의 영혼 속 깊은 곳까지 찾아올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어, 지난주에 그런 꼬맹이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너무도 크고 위대하셔서 우주도 담을 수 없고, 하나님은 너무 작고, 어, 작은 분이라서 우리 마음에도 찾아오실 수 있는 분이다. 이것은 신학적으로, 어, 말을 하면, 어, 하나님의 그 초월성과 내재성이라 그런 말을 해요. 아주 신학적 용어로, 아, 하나님은 아주 초월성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내재성을 가지고 있다. 이제 그런 말을 합니다. 자, 그런 분이, 어, 그런 분이 이제 베들레헴 말구에서 한 아기로 태어나셨다. 이제 그런 거죠. 자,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셨습니까? 왜 그 말구에 오셨느냐 말이에요. 왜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하나님 당신께서 우리 인간들처럼 육체를 입으시고 모든 아픔과 슬픔과, 어, 공중에 나는 새도 둥지를 틀고 있고, 어, 여우 한 마리도, 어, 자기 이제 그 굴이 있는데 그분은 둥지도 없고 굴도 없이 그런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얼벗은 인생을 왜 살으셨을까? 그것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구에 찾아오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예수예요. 즉 임마, 그래서 함께하다, 누 우리와 엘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가 바로 임마누엘 예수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른쪽 그 다리를 다쳐가지고 깁스를 한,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때 오른쪽 다리는 편히 지냈지만은 왼쪽 다리는 사랑의 수고로 두 배를, 어, 이제 수고를 하잖아요. 그래서 오른쪽 다리는 더 약해졌고 다시 스스로 활동하기까지 엄청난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왼쪽 다리는 더욱더 튼튼한 다리가 될 수 있었다. 사랑하고 희생하는 사람은요, 영혼이 더 풍성해지고 더 튼튼해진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나 세상적 가치에 신경을 더 쓸수록 영적 가치는 빈약해지는 거죠. 사랑은 하면 할수록 풍성해지고 안 하면 안 할수록 빈곤해지는 거다. 사랑은 모든 것을 풍성케 하는 지상 최대의 힘이다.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초대교회 교부였던 터툴리안은 초대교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죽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 그걸 갖다가 뭐라 그랬다가 초대교회 교인들을 정의를 그렇게 내려주었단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여러분, 무엇이 문제예요? 사랑이 없는 게 문제예요. 밉고 고운 것은 왜 그런 감정이 생겨요? 사랑이 없어서 그런 문제가 있지.
내가 돈이 있어서 행복하고 돈이 없어서 괴로운 것, 왜 그런 문제가 생겨요? 당신이 사랑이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또 뭐 기분이 좋고 나쁘고 이런 모든 부분들은 무엇이 없어서 그래? 사랑이 없어서 그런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무엇이 문제입니까? 여러분, 모든 삶의 문제는 사랑이 없어서 그런 것이고, 모든 삶의 인생의 해답과 해결은 사랑이 있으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성육신의 사랑을 회복해서 영혼의 행복을 찾아야 된다, 그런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이제 친히 우리를 찾아오셨다라는 것을 깊이 묵상하고 생각할수록 우리 육신에게, 육신에게, 육신에 거하고 있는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너무나도 많이 있잖아요. 자, 성육신의 원리를 잘 이제, 에, 이제 생각하면서 삶의 자리에 실천할 줄 알아야 되겠다. 우리 예수님처럼 또 마리아 요셉처럼 순종하는 삶이 되어지고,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처럼, 또는 동방박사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던 것처럼, 또 목자들이 아, 그 예수님께 찬양을 올려드렸던 것처럼 헌신의 삶을 성육신적 삶으로 만들어가야 되겠다. 그런 것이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입은 자로서 이제 사랑을 비추는 자로서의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다 하는 이런 성탄절의 감사와 감격, 또 기쁨과 보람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의 평화. 하늘에는 영광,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의 평화. 기도합시다.